안녕하세요. 신태순입니다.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우리 창업팀에 맞는 팀원을 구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네요. 사실 스타트업 관련해서 대표님들 얘기 들어보면 팀원 구축이 제일 사실은 힘들어하고 또 속도 많이 썩는 그런 경우더라고요. 경험을 하셨든 안 하셨든 이게 매우 힘든 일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려운 일이라는 거, 그리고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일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일단 마음의 준비는 조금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질문 주실 때 이제 본인 팀과 맞는 사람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일단 스스로 본인 팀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이 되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왜냐면은 팀의 성격이라고 하는 게 잘 규정되지는 않더라고요. 왜냐면 개별적으로 워낙 다들 캐릭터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섞여 있다 보니까는 팀 색깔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팀에서 좀 약간 권한이 제일 큰 사람의 성격이 그냥 팀 성격으로 규정되거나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팀 성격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우리 팀에 맞는 사람을 뽑는다라고 했을 때 특정 사람의 입맛에 뽑으려고 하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뽑으려고 할 때 우리 팀의 색깔이라고 지금 규정한 게 어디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팀의 색깔에 맞춰서 뽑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기준을 세우는 것도 어려운데 어떻게 이런 질문을 하셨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에 대해서는 한번 스스로 이제 팀 색깔에 대해서 어떤 기준으로 삼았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되물어보는 질문이고요. 점점 시간이 갈수록 좋은 팀원을 구하는 게 좀 어려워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여러 가지 사회 현상들이 있을 텐데 어쨌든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잖아요. 그게 나쁘다가 아니라 형제도 좀 없고 이제 외동으로 자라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다 보면은 서로 다른 부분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그 경험을 하기가 좀 쉽지는 않거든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 중심적으로 세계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는 그게 이제 개인주의적인 것이고 그게 나쁘다라고만 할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나와 다른 누군가와 계속 소통하면서 그것을 맞춰 나가거나 좀 이해하거나 이런 과정들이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줄어든 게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점점 더 팀에 속해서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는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프리랜서 분들이 더 많아지고 그런 시장이 더 커지는 것에 대해서도 이제 아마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 팀에 속하는 사람을 잘 뽑기가 어려운 건 사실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받아들이고 계속해서 무한 테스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그런 상황, 마음의 준비를 하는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미 신문기사나 아니면 실제 경험하셨을 수도 있고 복지나 연봉만으로는 다니기 힘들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경험하셨을 수도 있고요. 기사나 이런 것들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을 그만두고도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다른 곳으로 이직을 하거나, 돈도 중요하지만 처음에는 이제 돈을 많이 쫓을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의미 있게 사는 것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는 스타트업을 하시거나 이럴 때 물론 투자를 잘 받아가지고 복지를 좋게 하고 연봉을 주는 것도 좀 중요하지만은 큰 사명이나 비전 같은 것들에 따라서 이제 좋은 인재가 흘러 들어올 그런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스스로 그런 철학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처음에는 좀 탄탄하게 정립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그들에게 까여도 보고 설득도 해보면서 그리고 이제 크게 사업을 하는 분들을 보면서 혹은 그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이렇게 네트워킹을 하면서 이 영감을 받으면서 나만의 철학 그리고 나만의 비전, 우리 회사의 비전 이런 것들을 점점 크게 그리고 사람들이 좋은 인재들이 끌릴 만한 그런 비전으로 점점 고도화시켜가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대화를 충분히 나눌 수 있는 그런 네트워킹 모임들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좀 철학적으로 공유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런 사람들을 인재로 채용을 하거나 설득을 하거나 이런 시간을 많이 보내면 좋은 거죠. 그래서 대표나 이런 사람들이 좀 더 귀찮으면은 좋은 사람을 뽑을 수는 있습니다. 뭐냐면 그냥 단순히 사람인이나 이런 데서 올려서 뽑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네트워킹을 활발하게 하면서 대화를 많이 나누고 이제 통한 사람에게 제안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훨씬 더 확률이 높아지겠죠. 좋은 사람을 뽑을 확률이. 그리고 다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팀에게 어울리는 사람을 뽑겠다라고 했지만은 그 전에 이미 좀 들어가고 싶은 팀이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들어갔다가 또 금방 나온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게 팀이 잘 안 맞아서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우리랑 안 맞았을 수도 있지만은 함께하고 싶지 않은 팀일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냉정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뭐냐면 계속 반복해서 같은 문제로 인해서 퇴사한 사람이 생긴다면 그거는 팀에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진단을 해야 되는 거죠. 아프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팀을 키워갈 때도 좀 서로 존중하는 문화라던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는 문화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씩 갖춰가야 되는데 큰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팀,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 이런 것들을 갖추는 게 정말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처음에 키워갈 때, 한 명 한 명 영입을 할 때는 이런 것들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대화를 많이 나눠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대화에 참여하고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고 이런 과정에 대해서 힘들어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분은 사실은 팀에 속하지 않고 다른 형태로 도와주는 게 사실 맞는 거죠. 천천히 팀을 늘려서 정말 들어가고 싶은 팀 문화가 좀 형성이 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부분의 핵심은 나와 다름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데 있어서 나 혼자만은 안 되고, 그리고 누구 하나 잘나서가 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한 거 상대방이 채우고 상대방이 부족한 거 내가 채우는 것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는 사람으로 팀이 문화가 형성이 돼 있을 때 그런 팀에 좋은 인재가 들어오게 되면은 더 융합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을 뽑거나 네트워킹을 통해서 구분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그럴 때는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실패를 했는지 이런 것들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장벽을 얼마나 많이 부딪혀서 만났는지, 왜냐면은 그거 자체가 나 혼자서 뭔가 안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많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 과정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다양한 사람을 만날 텐데 그 과정에서 서로 좀 뭔가 다르더라도 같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구나, 이런 경험들을 충분히 해온 사람 같은 경우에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하면서 그로부터 얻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하고요. 그래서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이왕이면은 좀 사회 경험도 많고 아니면 뭐 형제들도 많고 뭔가 많이 부딪혀보고 깨지고 무너져보는 경험, 이런 것들을 많이 한 사람들이 아무래도 팀으로 들어왔을 때 거기에서 융화돼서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실제로도 그런 모습을 좀 보는 것 같은데요. 물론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모두 다 이렇게 잘 적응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 핵심 요지는 좀 다양한 사람들이랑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문제를 많이 경험한 사람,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왔던 사람에 대해서 그런 사람을 발굴하기 위한 그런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훌륭한 인재 들이기 위해서는 대표 임원들이 먼저 훌륭해져야 됩니다. 훌륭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좋은 팀을 이끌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쉽게 좋은 팀을 만들겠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정말 멋진 팀, 어벤져스 같은 그런 멋진 팀을 내가 꾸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욕심 그리고 의지가 있어야지 팀이 그렇게 탄탄하게 갈 수 있는 거고요. CEO가 만약에 그걸 못하면은 그걸 대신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해서 정말 관리를 잘하는 그런 사람을 좋은 조건으로 영입을 해서라도 초반에 그렇게 팀 세팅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아는 정말 사업을 여러 개 하고 그 하나하나를 막 몇백억대 기업으로 키운 그런 후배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제일 처음 회사를 설립할 때 했던 일이 뭐냐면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 한 명과 회사를 세우자라고 의기투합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모아뒀던 돈을 거의 이제 대부분을 걸면서 딱 한 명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그때 1000대 1이었나? 그래서 그 엄청 거대한 비전을 제시를 하면서 우리는 이 세상을 바꿔갈 거다 이렇게 걸면서 딱 한 명을 뽑았어요. 둘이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한 명 뽑은 사람한테 굉장히 많은 전권을 주고 그 다음에 연봉도 다 제시를 하면서 지시했던 내용이 뭐였냐면, 앞으로 면접을 통해 가지고 당신보다 똑똑한 사람만 뽑아라. 이게 그 사람의 미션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어마어마하게 큰 성장을 했고 계속해서 회사가 분사되고 여러 개 만들어지고 하면서 이제 성공한 케이스를 봤는데요. 그 정도로 팀 세팅이 정말 초반부터 굉장히 강력한 의지와 노력을 통해 가지고 달성될 만큼 되게 중요한 일이고 어려운 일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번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또 다른 질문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뭐 카페나 따로 DM이나 이런 걸 통해서 질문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